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승훈 소장입니다. 자, 최근에 전세가 굉장히 남아돌고 월세는 대단히 귀하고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 기사를 보게 되면 이런 기사도 있어요. 전세 세입자가 너무나 귀한 몸이기 때문에 계약만 해주시게 되면은 샤넬백을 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샤넬백이 여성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남성분들은 이 가격이 얼마일지 감이 안 오실 텐데 보통 한 1300에서 1400만 원 정도 합니다. 예, 엄청나게 이게 어떤 백을 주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샤넬이라는 브랜드가 이렇게 비싼 거예요. 여자분들의 이제 로망이다 라고 할 정도로 비싼 어떤 백인데 이거를 계약을 하신 분 세입자에게 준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세입자 구하기가 힘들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이것도 10월 10일자 기사고요. 이 뒤에 것도 10월 10일자 기사고 최근에 한 2, 3일 정도 거씩만 모아봤는데도 지금 굉장히 이런 유의 유사한 어떤 기사들이 상당히 많아요. 고액 월세도 인기다. 인기도 100만원 이상 거래량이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100만원이면 사실 비싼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세로 들어가는 것이 대출 이자를 부담하는 것보다 낫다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자, 월세만 찾습니다. 외국인 깜짝 놀라 한국 전세 사라지나 이런 기사도 나오고 있고요. 대세가 된 월세 연거래가 100만 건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죠? 여러분들이 불과 작년, 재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월세는 사실 전혀 고려 대상이 아니었죠. 매수를 할까 혹은 매수를 안 한다 그러면 전세를 갈까, 요 두 가지였지. 자본금이 아예 없거나 1인 가구거나 이런 학생이라든가 이런 친구들 아니고서는 월세를 대부분 생각하진 않죠. 그죠? 예, 그런데 지금은 월세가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더 많은 상황이 생겼다라는 겁니다. 자, 이유는 이겁니다. 금리 오르자 어디 월세 없나요? 서울 아파트 월세가 모자란다. 그러니까 이런 기사 내용을 제가 안 보고 헤드라인만 보는 것은 내용이 사실 뻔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현황을 직접 몸으로, 피부로 느끼고 계시니까. 자, 한편으로는 전세는 쌓이고 있습니다. 급전세 쌓인다. 잠실 33평형을 말하는 겁니다. 84 전용 제곱이니까. 석 달 새 2억에서 4억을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음원은 2년 전보다 싼 전세 매물이 속출하고 있고 집주인이 보증금 돌려줄 판, 이게 바로 역전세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청년들이 몰려서 월세마저 품귀래요. 집도 안 보고 계약금부터 보내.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 월세집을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자, 그래서 전월세 확정일사 건수를 보게 되면은, 야, 예전에 비교가 됐습니까? 2014년 내용만 하더라도 전세가 106만 건일 때 이거는 70만 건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월세의 한 3분의 2 정도밖에 되지 않았지만 지금은 역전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서울 아파트 전세값은 이제 찾는 사람이 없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다 월세라고 하고 전세를 안 하다 보니까 전세값이 큰 폭으로 하락 중에 있습니다.
전국적인 부분과 서울 부분은 거의 연동해서 가는데 둘 다 거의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죠. 이거는 10월 11일 오전 SBS 방송에서 캡처한 건데요. 잘생긴 전문가가 나와서 같이 캡처해봤습니다. <laughs> 네, 지금 달라진 전세시장 해가지고 불과 2년 전에 2020년 10월 달에는 전셋집을 구하기 위해서 줄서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2021년, 22년 10월 달에는 샤넬백이 등장을 하는 거죠. 이게 얼마나 2년 만에 극적인 변화입니까? 여긴 전세가 없어서 난리, 이거는 전세가 많아서 난리. 불과 2년 만에 이런 현상이 생겨났다는 거죠. 자, 그럼 향후에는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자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2년 전까지만 해도 너도 나도 득달같이 전세를 구하려고 열심히 노력하다가 지금은 전세는 거들떠도 보지 않고 월세를 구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임차인분들, 세입자분들 잘 아실 거 아니겠습니까? 2년 전만 해도 굉장한 저금리였죠. 그래서 내가 돈 1억밖에 없다고 하더라도 3억짜리 전세를 구하느라고 2억을 대출을 빌려도 그 대출이자 얼마 안 돼. 저금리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전세를 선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세값을 쭉쭉쭉 올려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자금 대출 저금리가 전세 금액도 올려놓은 겁니다. 저금리가 매매가만 올린 것이 아니라 저금리가 전세가도 올렸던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너도 나도 전세로만 구하고 있으니 월세 가격이 어떻게 됐습니까? 월세 수요자가 없으니까 월세 가격은 한없이 낮춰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세값은 고공행진했을 때 월세는 굉장히 낮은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데 이게 딱 정반대가 된 겁니다. 왜? 금리가 굉장히 높아지니까 이제는 이 비싼 전세 대출 이자를 감당하느니 저렴한 월세를 들어가는 형태예요. 그래서 이거는 가격이 주춤한 상태에서 월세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거죠. 수요가 다 일로 몰리니까. 그러면 지금은 이런 과정 속에 있는 겁니다. 조금만 지나보세요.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다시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월세냐 전세를 선택하는 것은 당연히 주거비 부담이 적은 쪽을 선택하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전세가 전세비 부담이, 그 주거비 부담이 적었던 거고, 지금은 월세 부담이 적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럼 나중에 전세가 일단 가정을 하게 되면 대출금리가 안정이 되고 월세가 지금 올라가시는 거 지금 몇 개 보셨잖아요. 금액이 장난 아니죠. 월세가 품귀 현상이고, 자, 그럼 전세 같은 경우에는 대출금리가 안정화되게 되면은 더 이상 주거비가 늘어나질 않죠. 그런데 월세는 계속 수요가 더 많다 보니까 계속 가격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다시 역전이 됩니다. 다시 월세 주거비가 더 큰 상황이 도래를 하게 돼요. 그 전제 조건은 뭐다? 금리 인상이 일단 멈춰야 됩니다. 안 그러면 월세 올라가더라도 전세도 올라가잖아요. 대출이자가 늘어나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대출이자가 언젠가 분명히 멈추겠죠. 멈추게 되고 월세는 계속 관성적으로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들이 월세를 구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게 되다 보면 계속 올라가다 보면 결국은 야, 그거 금리 좀 오른 거 감안하더라도 월세가 너무 올랐기 때문에 전세가 좀 더 저렴한데? 라는 시점이 당연히 도래를 하겠죠. 그게 언제인지는 우리가 정확히 예측하기 쉽지 않지만, 왜냐하면 우리나라 금리 인상이 언제 멈출지를 알아야 되는 거니까. 그럼 우리나라 금리 인상이 언제 멈추느냐? 연준이 멈춰야지, 미국이 멈춰야지 우리도 멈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미국이 언제 멈춰요? 미국의 인플레이션이라든가 물가 상승률이 견고하게 잡힐 텐데 그걸 세상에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죠? 연준 의장도 지금 계속 틀리고 있는 판국에. 그러니까 그 시점, 그 과정은 정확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금리가 언젠가는 당연히 멈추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게 되면은 전세의 주거비 부담은 늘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월세로 계속 쏠림 현상이 생기다 보니까 월세의 주거비 부담은 계속 올라가는 형태. 그러면 언젠가 이게 다시 역전이 되기 때문에 이때가 되면 비교해보게 되고 여러분들이 다시 전세로 갈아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20년 10월에 전세난의 줄서기죠. 22년 10월에는 역전세난의 샤넬백이죠. 24년 10월에는 다시 전세난의 줄서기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얼마든지. 그리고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그렇게 됩니다. 전세가 다시, 분명히 전세난이 생기는 건 아니지만 분명히 월세보다 전세를 선호하는 현상이 반드시 생기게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공급이 되게 부족한 상태인데 요즘 들어서 가격이 안정화되다 보니까 공급해라 공급해라 이런 얘기가 별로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금리가 안정되고 전세로 막 들어가서 사람들이 전세를 막 선호했을 때 공급이 안 된다는 것은 매매 공급도 안 되는 거지만 전세 공급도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전세난 줄서기가 다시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우려는 생겨요. 그래서 지금같이 굉장히 시장이 안정화되고 가격이 하락하는 시점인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급은 계속 해줘야 되는 게 맞아요. 예, 그래서 정부가 그걸 잘 할 수 있을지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거고. 그래서 프로세스는 뻔합니다. 예, 지금 월세가 지금은 강세를 띄우고 있지만 다시 전세를 옮겨 탈 거예요. 그러면 지금과 같은 어떤 경제 침체라든가 금리 인상에 대한 여파가 길게 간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올해도 그렇지만 내년에도 매수 안 할 거잖아요. 그죠? 그럼 뭐 하겠습니까? 전세나 월세 선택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 내년 시장이 금리가 안정되고 월세가 너무 많이 올랐다. 그럼 여러분 내년에 분명히 전세 시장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매매 안 하게 되면은. 그럼 전세 시장이 내년에 올라가겠죠. 왜? 수요가 많고 공급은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럼 그 전세가 다시 매가를 올려주게 될 텐데, 그러니까 매매가가 회복하기에는 경기 침체가 동반된다는 가정하에서는 전세가가 쭉 올라간 후에 매매가가 올라가는 현상이 생겨날 겁니다. 만약에 극적으로 내년에 금리가 너무 많이 올랐고 경기가 또 너무 침체되는 것 같아서 살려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금리 인하를 전격적으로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좀 보수적으로 한정했을 때 내년까지도 좀 경기 침체가 좀 계속 이런 상태로 흘러갈 것 같다라고 한다면 전세가가 상승하고 전세가 매가를 밀어올려 줄 때까지는 매매가는 좀 정체기가 돼 있겠죠. 자, 좀 뭐 아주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제가 설명을 잘 드렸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이제 나중에 프로세스 변화가 될 거고, 이런 관련된 얘기를 제가 과거 영상에서 한 두 차례 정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 개념을 잊지 마시고 생각을 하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오늘 아침 제가 방송하게 되면서 때마침 이런 달라진 전세 시장 얘기가 나오길래 생각나서 영상을 촬영해서 다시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승훈 소장이었습니다.